그것도 제 생각에는 손흥민 선수가 너무 잘하긴 했는데 얻어 걸렸어.
괜찮은 거야? 지연은?
어, 본인이 개인 돌파는 아니었어. <laughs> 아니, 잘했습니다. 잘했는데 어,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
다행이네.
예. 자, 그러니까 왜 그, 어?
넌 다친 데 없어?
설레발 세레머니를 하냐고, 왜 관중석에 티 들어가냐고, 어?
넌 어디저기 엉망이다. 괜찮은 거야?
왜 관중석에 티 들어가냔 말이야. 설레발, 그 송종국 위원이 그때 이란이랑 이라크가 경기했을 때 그 얘기를 했잖아. 설레발 좀 하지 말라고.
초홍이가 너무 큰 욕심을 부린구나.
정확하게는 이게 경기 좀 끝나고 했으면 좋겠다고.
너 친구들이 있다는 걸 모르는 거지?
경기를 끝나고 신나했으면 좋겠다. 그 얘기를 했잖아, 송종국 위원이.
네가 큰일을 막은 거야.
이란이랑 이라크가 경기를 할 때. 아니 왜 그걸 관중석에 가서 끌어안고 막, 응? 아이 뭐 이러고 있냐고.
내가 화도 많이 내고 널 참 많이 무시했네.
어. 괜히 지면은 기분 더 나쁘잖아.
내 사과 받아줄 거지?
어. 우리 제발 경기 끝나고 그렇게 하면 안 될까? <laughs> 어. 아니 나는 물론 감동이었고 골 이렇게 외치긴 했어. 내가 손흥민 선수가 골 넣을 때. 아 나는 근데 그 시간에 조금 한 골을 더 넣었으면 뭐 그건 힘들지만, 어. 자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경기를 끝나고 신나했으면. <laughs> 어.